핏이 좀 예쁜 것 같아요. 짠! 여기는 서울로 7017입니다. 오랜만에 또 서울로 7017 왔는데 오늘 여기 왜 왔냐면 제가 어제 강남에서 쇼핑을 했는데 자라에서 괜찮은 이템을 또 발견했어요. 그런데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찾다 보니까 저기 롯데 아울렛 보이시나요? 서울역 롯데 아울렛에 그 사이즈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쇼핑데이 go go! Go go! 여기는 서울역이고 서울로 7027 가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여름에 오니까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이 자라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라, 서울역에 있는 자라입니다. 이거 어때요? 이거 사려고 하는데 이게 끈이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핏이 좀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저거 오래 신었다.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커피 양이 작은데 맛있다. 요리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
저요? 간단한 거 해드려요.
감바스 하는 거야? 어머니 티 귀엽다.
그거 큰 목숨.
짠.
자, 그냥 어두워서 끝났나 보다.
네.
어떻게 가냐, 이 사람이.
웃겨.
그냥 저기 일이 없지. 젊은 애들이 누가
이거 주니까.
그러니까 액면가가 중요한 거니까.
그래.
그 순간순간이 다 뭐 말하는 게 되게 와닿는 멘트가 되게 많고.
못 봤어?
Oh God,
5명이서 30년 후에 그 집 한 명이 잘 돼가지고 집들이를 하면서.
you make me feel sweet.
네가 그거 재밌다고 봐. 하지 않아?
And if I'm losing my mind, so let's spend some time wasting it away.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Your love is like music, but when it changes the game.
One love, y'all, because we're together. United, baby. Under one roof. Come on. In a house. The house is ours. It's one love, y'all. Forever and ever. We are free. We are love. We're round. We're skinny. We're big. We're small. But we have love in our heart. And we want you in as long as you bring the love.